안녕하세요. 버실 복귀한 뿌뿌니입니다. 오랜만에 실시간 켰어요. 설병 안녕. 스스뽀폼님도 안녕하세요. 아, 맞다. 저 오늘 여름왕국 보러 가는데 진짜 너무 기대돼요. 진짜 보고 싶었던 거거든요. 그래? 아, 빨리 보고 싶다. 응? 님 왜 스포하세요? 아, 그거 진짜 기대했던 영화인데. 아니. 아, 진짜 어이없네. 님 내일 실시간 킬 거니까 꼭 들어와요. 내일 실간 다시 킬게요. 설병아, 내일도 들어와줘. 안녕하세요. 하루 동안 최신 영화 다 본 뿌뿌니입니다. 시리님 안녕하세요. 어, 설병 안녕. 후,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왔군. 큼큼, 스스포폼님, 혹시 최신 영화들 드래곤 길들이지 않기, 슈퍼밴드 너의 펫 이중생활, 얼음보스 알아요? 호호, 그래요? 설병이랑 시리님은 귀 막으셔유. 드래곤 길들이지 않기는 드래곤이 안 길들여서 마을이 망하고, 슈퍼밴드는 주인공이 붙인 밴드가 마술을 부려 떠나고, 너의 펫의 이중생활인 이중인격 펫의 정체가 드러나 기절하고, 얼음보스는 아기였던 보스가 갑자기 어른이 되고 끝나요. 홍홍. <laughs> 반성하세요. 아, 후련하다. 아, 오빠가 여기 왜 들어옴? 에휴. 어, 하민 안녕. 어이, 징징, 빨리 나가라니까. 하하하하하. 갑자기? 알았어.
다시 돌아왔어요. 아, 웃겨. 어, 그래. 근데 하민아, 내가 이거 하나 말해주는 거 깜빡했네. 아니, 글쎄 저기 계신 징징이님이 우리 오빠인 걸 몰랐던 것 같네, 우리 하민이가. 하민아, 왜 이간질한 거야? 아, 뭐, 괜찮아. 나중에 또 그러면 그땐 진짜 안 봐줘. 어휴, 저 녀석 드디어 나갔네. 여러분, 여러분, 저 오늘 폰트 사서 기분 완전 좋아요. 바로바로 뿌니 새줄기 폰트요. 어, 그래요? 저는 사줬는데. 하, 어이없어. 지금 아무 증거도 없이 그렇게 저 의심하시는 거예요? 아, 몰라, 몰라요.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. 아, 억울해, 참말로. 단방. 이 사람들이 나보고 불법 다운했다고 계속 뭐라 그러잖아. 뿌니 새줄기 폰트. 어, 어? 헐, 어떡해. 아, 안 봐도 되는데. 아, 아니야. 보고 와. 어, 어, 왔네. 나 불법 다운 안 했지? 그치? 네? 에이씨, 몰라. 튀어!